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는 피정이 있어서요. 오늘 교우분들 모시러 갑니다. 그래서 오늘 또 눈이 이렇게 많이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왔어요. 여기가 제주시인지 강원도인지 잘 구분이 안 가지만 오늘도 피정 무사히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자, 보였어요?
강연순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경유
얼마?
여기서 다 모이는 거예요?
네, 여기서 모여서 이번에는 팀이 얼마 안 돼요.
네네네.
열아홉,
하동옥 요한나,
아홉, 아홉, 열아, 열아홉.
열아홉, 열아홉. 그래서 모이시면
마리안나, 강연순, 차정자매.
네.
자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열아홉.
잠깐 더 있어요? 서, 서.
성이 어떻게 돼요?
어, 예.
그래서 안에 산매소라고 옛날 이름을 어, 불리는 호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세미 은총의 동산에서 세미소라고도 이렇게 이름을 부르고 있어요. 여러분들 세미 은총의 동산 시작하는 가장 처음에 이 천사께서 계세요. 누구시죠? 가브리엘 천사. 원래 여기 없어가지고 여쭤보면 모르는 분이 <laughs> 모르는 분이 계셨는데 왜 처음에 가브리엘 천사께서 계실까요? 처음에. 맨 처음에 봤을 때. 네, 성모 연보. 지금 이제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에서 지내고 있는데 여러분들 가장 처음에 가브리엘 천사께서 성모님께서 이제 발현, 성모님께서 발현하셔서 성모님께서 이제 예수님 잉태하셨죠. 그 네라는 대답 때문에 이 복음이 시작된 거예요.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 것이 바로 이 장면이기 때문에 가장 첫머리에 가브리엘 천사가
우리는 이제 송악산 바람의 언덕에 다 모였습니다.
사십, 사십오 년 전에 여기 한 일 년 살았거든요. 요 밑에 삼일 로타리인가?
<laughs> 사십오 년 전이 엄청 오래되셨네요.
네, 요 밑에 그 중앙여중 밑인가?
예. 네, 네, 네.
그 로타리에서 한, 한 일 년 살았는데요.
네.
어우, 지금 오면서 보니까 완전히 달라졌어요.
와, 그죠. 그 정도면 뭐 강사님 바뀌어도 괜찮을 정도.
네. 근데 바-, 아주 반갑네요.
아, 다행입니다.
<laughs> 네. 오늘 애 많이 쓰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참으로 마땅한 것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멘. 네. 아, 찬미예수님 반갑습니다. 오늘 피정 제이 일차인데요. 어, 오늘 한라산 눈꽃 피정이 아쉽게도 그 산에 눈이 많이 와서 보니까 한 이 미터 정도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통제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 눈꽃 산행은 가지 못하고 대신 다른 일정으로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잘 주무셨나요?
네.
<laughs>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은 면형의집 피정 삼 일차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참여하셨던 분들 단체 사진 찍고 면형의 집에서 이제 출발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 자리 있는데, 예, 예. 자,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오늘 이렇게 이쁜 산을 다 오시고 어떻습니까?
너무 기쁩니다. <laughs> 너무 너무 인위적인데.
<laughs> 다행입니다.
<laughs> 행복합니다. 주님이 이끌어주신 곳. 그래도 밟을 수 있어서.
그죠?
네.
아, 또 여기 통제 안 돼서 더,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그렇게 못 들어갈까 봐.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제주 사삼 평화공원에 왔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순례 마지막 여정입니다.
네. <laughs> 맞아요.
어떻게 잘 하고 계십니까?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예, 이박 사
<laughs> 이 박 삼 일 너무 짧아요.
<laughs> 네, 다,
<laughs> 나중에 시간 되면 또 오고 싶어요.
네, 또 나중에 또 다양한 프로그램 있으니까요.
네, 네.
그때 놀러 오시면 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자, 이박 삼일 피정이 끝나고 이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분들하고 마지막 또 배웅을 또 함께 하기, 하기 위해서 이제 입국장으로 갑니다. 이박 삼일 동안 즐거우셨나요?
아, 너무 많은 것을 얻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예, 조심해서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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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